지난 화요일 2025년 여선교회 첫 월례회가 있었습니다. 새롭게 조직된 총 여선교회와 각 여선교회 임원들이 모여 함께 예배하고 식탁 교제를 나누며 하나된 기쁨을 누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능력이 여선교회를 통해 풍성하게 흘러갈 것을 기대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격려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2025년 신년 임원부흥회가 역사와 성경이라는 주제로 1월 17일, 24일 금요일 오후 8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임원 및 성도님들의 많은 참석 바랍니다. 양천지방 등급사경회가 오늘 오후 4시와 1월 13일 월요일부터 15일 수요일 오후 7시 30분에 은혜교회에서 있습니다. 버스가 교회에서 오늘 오후 3시 20분에 출발합니다. 총 여선교회에서 설맞이 우리 음식을 판매합니다. 자세한 품목과 판매 일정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 제1차 개삭회가 1월 16일 목요일 오전 10시 30분에 신도교회와 유튜브 여선교회 양천지방 채널에서 있습니다. 버스가 교회에서 오전 10시에 출발합니다. 여선교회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2025년 한사랑 윷놀이 한마당이 2월 8일 토요일에 있습니다. 오전 11시 30분부터 점심 식사가 제공되며 이후 윷놀이 및 게임과 행운권 추첨이 진행됩니다. 자세한 문의 및 신청은 이주영 권사와 박범수 권사 또는 교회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 성경 옮겨쓰기가 11월 23일 주일까지 진행됩니다. 자세한 범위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 주일 예배 및 수요 오전 예배 대표 기도자 명단이 1층 로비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확인하시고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 순서 관련 문의는 각산 심방전도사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부금 확인서 신청을 받습니다. 현장 접수는 교회 사무실에서, 온라인 접수는 교회 홈페이지 팝업 또는 QR코드를 통해 하실 수 있습니다. 직접 수령, 이메일, 팩스 중 수령 방법을 선택하실 수 있으며 자세한 문의는 교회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2, 3부 예배는 2025년 다음 세대를 세워갈 교회학교 교사 임명 예배로 드립니다. 자세한 주간 일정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사랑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